안녕하세요. 왕심심 주식투자 오팀장입니다. 이번 시간 알아볼 종목은 오스템이라는 기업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살펴보고 뉴스와 차트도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1990년 3월에 설립되어 1997년 2월 코스닥 시장에 주식을 등록했다. 주요 사업 분야는 자동차 부품 제조로 부품을 조립하여 자동차로 완성되는 복합적 성격의 기술 및 자본 집약적 산업으로 관련 산업에 대한 파급 효과가 크고 규모의 경제가 요구되는 대표적인 종합산업이다. 동사는 신규 사업으로 안마의자 제조 사업에 진출하기로 결정하고 바흐라는 합작법인 설립에 참여하여 지분 40%를 취득하였다. 요약하자면 전반적인 사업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관련된 뉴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스템 3조 바디프렌드 상장 소식에 2대 주주로 주목. 국내 안마의자 업체인 바디프렌드가 최대 주주 BFH홀딩스를 흡수합병해 지배구조를 재정비를 마무리하며 상장 재추진을 위한 준비 단계에 들어섰다는 소식에 바디프렌드의 수혜주로 오스템이 주목받고 있다. 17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스템은 오전 10시 17분 전일 대비 190원 6.30% 상승한 3,205원에 거래되고 있다. 최근 바디프렌드는 지배구조 불투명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목적으로 BFH홀딩스를 흡수합병했다. 현재 바디프렌드의 최대 주주는 지분 44.6%를 보유한 BF투자 목적회사이며 2대 주주는 40.3%를 보유한 강웅철 바디프렌드 사내이사다. 이러한 지배구조 개편은 바디프렌드의 상장 IPO 재도전일 가능성이 크다. 바디프렌드는 현재 구체적인 상장 관련 계획은 없다는 것이 공식 입장이지만 흡수합병은 지배구조 투명성을 확보하고 기업 가치를 제고하기 위한 것으로 이는 최종적으로 상장을 염두한 것이 맞다고 설명했다. 이 가운데 자동차 부품사인 오스템은 자동차 시트를 생산 중이나 바디프렌드가 최근 늘어난 안마의자 수요를 조달하기 위해 오스템과 협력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바디프렌드는 지난해 9월 오스템의 유상증자에 참여한 바 있다. 바디프렌드는 2019년 상장 추진 당시 상장 후 예상시가총액이 2조 5천억 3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됐다. 상장 절차가 재개된다면 IPO 시장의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요약하자면 바디프렌드의 수혜주로 오스템이 관심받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오스템 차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21선 밑에 있던 주가가 볼린저 하한선을 터치하고 반등 상승 중며 긴양봉으로 21선을 돌파하고 있는 형국인데요. 거래량도 무척 많이 터졌습니다. 그럼 일봉상 지지저항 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3,300원 선, 3,100원 라인, 3,000원 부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종가상 21선 위에 3,200원 이상으로 주가가 형성된다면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오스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철저한 분할 매수와 분산으로 안전성을 높이시고요. 관련 소식 참고하셔서 큰 수익과 행운이 함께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